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리포터라는 모바일 인디 호러 게임입니다. 주인공은 어느 작은 마을에서 미스터리한 일들이 벌어지는데 경찰들은 오히려 사실들을 숨기기 급급하다고 하네요. 그 사실들을 리포터가 되어서 찾아내는 공포 게임이라고 합니다. 아웃라스트랑 비슷한 개념의 모바일 공포 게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리포터 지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Let's go. 이그노미건 present Programmers Ignomigon Video Editing Report. 정말 아웃라스트 느낌 나오네요. 여기 어디지? 또 이 주인공이 욕실에 끌려온 듯한 느낌입니다. 대부분 공포 게임들은 보통 이렇게 욕실에 끌려오죠. 그렇죠? 챕터 1 Obscurity. 알려지지 않은. 욕실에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이건 뭐야? 성냥? 향초를 피워놨네? 거울. 거울에 내 모습이 안 비쳐. 내가 귀신인가? 이건 뭐야? <gasps> 쪽지가 있네? 너 누구니? 왜 네가 여기에 있어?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여기 눈 떠보니까 여기 있는데? 뭔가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나죠? 밖에 누가 있는데 확실하게?
Странно, дверь закрыта.
뭐?
Странно, дверь закрыта.
수드라니 뭐야? 아, 이거 미국 게임이 아니군요. <laughs> 혀가 한 번 더 꼬부라졌는데? 핸드폰이다. 깜짝이야. 뭐야? 핸드폰이 안 들어지는데요? 핸드폰이 안 들어져.
Алло?
Hello?
Алло?
Hello?
The number you have reached is not in service. This is a recording.
핸드폰 고장났다는 소리잖아. 여기서는 핸드폰이 되지 않으니 후레쉬로만 사용하세요. 이렇게? 좋아요. 나가봅시다.
깜짝이야. 시작부터 아주 여긴 서재 같고 여기는 침실 같은데요? 여기부터 뒤져볼까? 어이? 뭐야? 삐에로 오르골? <gasps> Damn it. 이런 씨. <laughs> 다시 들어가네. 내가 놀래는 게 아주 우습다 이거지? 아주 내가 놀래는 거에 비웃더니 그냥 들어가 버리네. 여기 뭔가 금고가 있어요? 다이얼을 돌리는 동안 청진기를 움직이래. 화면의 오른쪽이 swipe, 클릭 소리가 가장 큰 지점을 할 때까지 왼쪽으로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라고 하네요. 그런 다음 큰 소리가 들릴 때까지 다이얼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돌린 다음 클릭이 들릴 때까지 다른 방향으로 돌리면서 순서가 완료되고 금고가 잠금 해제될 때까지 계속 하랍니다. 일단 이 비밀번호 알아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집을 돌아다니다 보면 나오겠지. <gasps>
Закрыто.
잠겼어. 여기는 거실인가? 파인윈 A 게이밍. 누군가 여기서 또 플스 한 판을 새벽에 하셨구만. 이 방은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어우. <laughs> 이 층 뭐야? 그냥 스스로 움직여서 떨어지는 거야? 오, 좋아요. 헤이. 침실 같은데? 여기가 안방이구나. 뭔가 그릇이 있네? 뭐지 이거? 좀 박 같기도 하고요. 근데 뭔가 안에, 아, 그래픽이 이상해서 이렇게 보이는 건가? 그냥? 뭔가 신문 같은 게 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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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뭔가 써있다. 40, 80, 20, 30. 48, 4823. 오케이. 4823. 아까 그 금고 비밀번호지 않을까? 4823. 여기도 열리네? 여긴 어디야? 여기도 여전히 또 침실이 있네? <gasps> 뭐야? 뭐야? 주방. 아이고. 책 떨어뜨린 걸 좋아하시는구나. 주방인데 웬 피아노 소리가 이렇게 크게 났지? 나 여기 진짜 피아노가 있는 줄 알았어. 피아노 <gasps> 실인 줄 알았어. 무슨 이탈리안 디자인. 여기 뭐 별거 없어요. 저기 뭔가 책이 있다. 책도 안 떨어지고 그냥 식탁이라는 거. 잠깐만. 이 문으로 나가야 되는 거구나. <gasps> 뭐야, 벽에 뭐가 써있어. 이거 쓰느라 되게 숨이 가쁘셨나봐요. 잠겼어요. 키가 필요하다. 아, 요 키를 얻어야 되는구나. 일단 그 금고를 열어야겠지? 뭔 소리야? 뭐 의자 움직이는 소리 나는데? 오, 사운드 효과가 좋다. 역시 공포게임은 사운드거든요? 사운드를 엄청 잘 표현했네. 아, 근데 이거 조작감이 좀 구리다, 이건. 좋아요. 이번에 한번 제대로 해봅시다. 여기다 딱 대고 4823이었지? 4. 그 다음에 반대로 4, 8, 2. 반대로 돌리는 건가? 먼저 왼쪽으로부터 돌리는 건가? 열렸어! 아니, 아무 소리도 안 들렸거든요, <laughs> 나는? 소리 안 들렸거든? 뭔가 맞는 소리가 난다 그랬는데? 어쨌든 열렸어요. 키랑 테이프? 너무 어두워. 테이프 못 가져가? 뭔가 테이프는 있는데 가져갈 수는 없어요. 자, 키를 얼었으니까. 오! 여기 나와서 졸로 도망갔어! 소리 지르면서 놀래키려고. 나갈게요. 좋아.
집 밖을 나온 줄 알았더니 또 집 아니네. 토끼 인형? 오오오. 토끼 인형? 이 토끼 인형이 공포 게임에 은근히 많이 나오거든요. 얘 토끼도 은근히 공포적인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은근히 으스스해. 잡지. 아니 이건? Dead? 좌측으로 뺑글뺑글 돈다? Dead zone? 아, 깜짝이야. 종이 시트에 있는 위치의 지도 사진으로 판단해 볼 때 누군가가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는 위험에 대해 경고하고 싶어 했다. 좋아요. <gasps> 천둥번개 엄청 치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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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있어. 괴물 보이지? 괴물. Oh my god. Oh my god. 문은 잠겼고. 여기 다 잠겼네? 잠깐, 여기 당연히 열면 안 되겠지? 여러분 그래도. Oh no. 잠깐만, 저기 문을 다 잠갔으니까 난 갈 데가 없는데 그러면? 돌아가는 건 아닌데? 그림에 뭔가 있다. 오, 뭐야? 배에 무슨 박을 넣었나 봐요. 배가 엄청 볼록해. 위는 뼈고. 이 그림이 갑자기 그려진 것 같은데? 메두사? 머리가 잘려 있어. 이 괴물이 아까 지금 밖에 서 있는 그 괴물 좀 닮은 것 같은데? 이것도 역시 메두사. 목 잘린 메두사. 아, 앞에 손, 앞에 손, 앞에 손, 앞에 손. <laughs> 뭐야, 손만 삐죽 나와서. 어떻게 하자. 뭐 악수라도 뭐 하자는 거야? No, no, no. 마네킹, 마네킹. 마네킹. 아, 마네킹이 좀 적나라하다. 마네킹이 너무, 아, quality가 너무 좋잖아. 비싼 마네킹인가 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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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마네킹이 아니라 약간 조직은 약간 사람 조직 같기도 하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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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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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이 소리. 오케이. 오, 오, 뭐야 여기 빨간불? 으아, 쇠고랭. 쇠고랭. 쇠고랭을 왜 바닥에 피가? 거울이 있네? 아까부터 계속 이 거울이 있는데? 내 모습은 비춰지지 않아요. 헉! 아, 깜짝이야. 아, 나 뭐 나타난 줄 알았잖아. 앞으로 갈까? 또 전화기가 있는데? 사용은 안 돼. 길이 <gasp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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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 소리가 나는데, 소리가 나는데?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단 직진, 일단 직진. 오른쪽에 뭔가 있어. 오른쪽에 뭔가 있어요. 아, 비번 알아내야 되는구나. Oh my god. 비번을 알아내야 돼. 잠겼지 당연히. 뭔가 저 괴물을 피해서 비번을 알아. 헉, 앞에 있네, 앞에 있네, 앞에 있네, 앞에 있네, 앞에 있네. 저 어디론가 가네. 절로 가네. 흐느적거리면서 가네. 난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방에 비번을 알려주겠지. 이 게임은 그렇게 퍼즐이 어렵지 않으니까 괜찮을 거야. 아뜨? 아, 뭐야, 나 여기, 나 일로 왔는데. 그렇다면 이쪽 편에 있겠구나. 여기 겁내기네요? 뭐 이렇게 길어? 응? 키가 필요하다고? 그럼 키랑 비밀번호랑 지금 두 개를 다 알아내야 된다는 거야 여기서? 그러면 내가 아까 일로 가다가 마네킹이 나타나서 안 갔는데 마네킹 있는 쪽인가 봐. 아, 나 마네킹, 아, 괴물 소리 들려. <gasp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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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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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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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 가고 있잖아요, 반대로. 그만 때려, 이씨. You die. 아, 여기에 있네. 6192네, 6192. 오케이, 오케이. 6192. 그럼 아까 그 키패드의 비번을 열 수 있겠죠? 자, 이 키패드 6192였죠? 6192. 1, 2. 오케이. 여긴 뭐야? 키다. Nice key? 뭔가 실험실 같기도 하고. 의자. 고문실이었나봐. 그러네. 막 가둬놓고. 근데 막 자기네들은 여기 앉아서 구경하고 있었나봐. 소파가 크게 있죠? 오히려. 좋아요. 이제 이걸 얻었으니 아까 잠겨있던 그 문으로 가면 되는데 이쪽으로. 괴물이랑 만나면 안 돼. 빨리 가야 돼. 오케이. Nice. 이른 하루. 오전을 얘기하나 봐요.
Вся эта запутанная история началась относительно недавно в нашем небольшом городке.
그 모든 이야기는 비교적 최근에 우리의 작은 마을에서 시작되었다.
В один прекрасный день город потрясла серия зверских убийств при жутких, необъяснимых обстоятельствах.
어느 화창한 날 마을은 불가사의한 상황에 일어난 일련의 끔찍한 살인사건들의 충격을 받았다.
Страх и панику у людей вызывал тот факт, что жертвы даже не были знакомы между собой.
사람들에 대한 공포와 패닉은 피해자들의 얼굴을 알아보지도 못한다는 사실에 기인했다.
Полиция как могла замалчивала случившееся, но часть информации все же попадала в местную прессу.
경찰은 최대한 사실을 숨기고 있었지만 일부 정보는 현지 언론에 유출되었다.
Одни подогревали слухи о том, что лица жертв были до безобразия изуродованы.
그들은 희생자의 얼굴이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훼손되었다는 소문이 퍼졌고 다른 이들은 참수당했다고 말했다.
Другие же утверждали, что убитые были обезглавлены. Эта таинственная неразбериха и побудила меня докопаться до истины.
이 미스터리한 혼란으로 인해 진실을 발견하게 되었다.
Мне удалось выяснить, что всех убитых свозили в старую больницу на окраине города, дабы не вызывать лишней шумихи.
나는 모든 시체가 소문을 피하기 위해 주변의 오래된 병원으로 이송된 정보를 발견하였다. 나는 거기서 저널리스트 검색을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Думаю, стоит оттуда и начать мое журналистское расследование.
어쨌든 쓸만한 것이 있을 것이다.
В любом случае, мне будет о чем написать в газету.
오. 오. 챕터 2 Expectancy 기대. 좋아요. 레포터 파트 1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이 집에 이상한 살인이 일어났었고 그 시체들은 엄청나게 훼손이 되었었다. 거기까지 알 수 있었네요. 다음 이야기는 파트 2번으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레포터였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